안녕하세요, 아요미들.
안녕하세요.
요즘 이게 유튜브에서 그렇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 다 돌아다니면서 오늘 이거 먹방하고 싶어서 사왔어요.
맞아요.
근데 엄청 비싸요. 하나에 2만 원이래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멍이가 지금 머리가 바뀌었어요.
맞아요. 요미도 바뀌었어요. 이게 그거래. 그 엄마는 외계인.
알아, 나도 들었어 그 소식.
그치?
어.
엄청 맛있겠다.
달다고 말할 때마다 뽀뽀하기거든요? 그냥 달다고 한 사람이 뽀뽀하기.
맞아. 일단 하나씩 먹어볼까?
응. 세상에. 아, 이거구나. 맛있지?
맛은 있는데 너무 달다. 엄청 달아요.
달다고 두 번 했어.
이거 맛평가잖아.
얼른 해.
요미가 해줘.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이건 아니지.
아, 빨리 두 번 해줘. 응. 아, 뭐야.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다.
별론데?
응? 별로라고?
그냥 먹는 게 더 맛있어. 너무 달아.
얼른 해. 고러기 고러기. 아, 진짜 맛있다.
맛있네. 초코향이 있어. 초코향이 진하고요.
응.
안에 과자가 있어. 몇 칼로리야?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당을 봐봐, 당을. 아, 그따 뭐라 보냐. 100g당 다 먹잖아. 그 초코가 바로 와. 그러니까
가나 초콜릿 이런 거는 넣으면 향이 단 향이랑 그런 게 많이 올라오는데 이거는 넣고 씹자마자 바로 확 올라오잖아.
되게 진한 느낌. 그러니까 엄청 진한 느낌. 말 잘했지. 천장이 벗겨졌어.
말도 안 돼.
<laughs> 진짜로. 나도 막 믿기지가 않아.
이리 와봐, 확인해보게.
현자 타이머네.
선 넘지 마.
내 속살이잖아.
좀 선 좀 넘지 마.
그럼 너 이천장 봐봐.
아, 왜 이래 진짜.
일로 와, 이천장 보게. 단 음식에 소금을 넣으면 더 달대. 짠 음식에 설탕을 넣으면 더 짜대. 아, 진짜야.
4번 뽀뽀해야 돼.
키스를 하면 안 돼, 차라리?
아우. 진짜로. 그러다 진짜 옐로우 카드 받는다고.
노, 냉, 객, 뒤.
빼빼로데이 챙기지 말자.
왜?
그냥.
사실 난 다 준비했어.
나 문상 11,000원.
난 사실 다 준비했다고. 제대로 한번 하게 해줄까?
아니. 왜?
진짜로.
제대로가 얼만데?
너가 상상하는 그 금액이야.
500만 원?
아니.
아, 뭐야.
5만원.
아, 뭐야.
5만원도 커.
아, 5만 원은 맨날 해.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쓰면 기둥 하나 세우겠네.
뭔 기동을 세워. 창문도 못해, 아직.
발음은 왜 이러는 거야 지금?
초코 먹어야 되는데 못 먹겠어.
뱉어. 아, 나는 근데 아까보다 초코 먹기 싫다고 분명히 말했어.
더러워?
더러운 거 전혀 아니야.
사람이 변했어.
아. <laughs>
내가 차라리 그 돈으로 술 마시고 이러는 것보다 낫잖아.
아, 그치.
근데 그건 진짜
아, 내 취미가 진짜 건전하잖아.
아, 그치. 이 대결 한번 해볼까? 누가 누가 건전한 취미를 갖고 있나? 그러면 나는 메이플. 메이플에서 뭐 술 마셔 뭐를 해. 그냥 집에서. 집 너무 안전해.
축구 다 남자지?
응.
메이플 남자 여자 섞여있어 일단. 맞지? 이거 팩트지? 어, 그치?
응.
근데 너 지금 카톡으로 연락하고 있어 안 했어? 한 번이라도 했어 안 했어?
했어.
그래.
그때 그거 사기당한 거 도와주는 거 걔밖에 없어.
말 다 했지. 어쨌든 <laughs>
나 메이플에서 친구 걔 한 명이 끝이야.
메이플로 친구 많이 안 사귀었어?
근데 이거 우유 먹으면 왜 입냄새 나지?
어, 나도.
나 어쩐지가 아니라 나 이 우유에 텁텁한 냄새.
너 어쩐지. 토 냄새 나더라고 너한테.
너도 나. 자기 맨날 그렇게 병 주고 약 주고 해. 다 놀리고 놀려놓고 미안해.
<laughs> 유미라고 하지 말고 요미라 해줘.
야, 유미야. 아, 그래.
맨날 유미라고 해.
아니, 우리 성대모사 대결하자, 유미야. 유미 먼저 해봐.
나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주전자 끓는 소리.
응. 매미인데 그냥 매미 아니야.
응.
이제 막 울기 시작한 갓 태어난 매미.
목소리가 작으니까.
<laughs> 아니라고.
제대로 할 줄 아는 거 있어. 사랑.
뭐?
나 천재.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방금 비슷했죠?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너구리는 매일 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 <laughs> 왜?
아, 좋아서.
포로리한테는 땅강아지를 줄 거야. 그러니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비슷하지?
잘했어, 잘했어.
아, 나 그거 할 수 있다. 초딩 성대모사.
자, 이거는 자, 배경 그거예요. 배경 PC방에서 초등학교 딱 5학년에서 6학년 남자의 못된 초딩.
응? 남자애. 아, 뭐해? 아, 야쏘, 뭐해? 아, 뭐해?
아, 뭐해?
그렇게 먹어야 돼. 잘한다, 잘한다. 아, 하지 말라고. 아, 하지 마.
좌평 마누라. 조폭 마누라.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사봤는데 엄청 많이 남았어요.
맞아요.
오늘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름아, 휴지 가져와.
아, 배 아파. 아, 진짜 개그 잘한다.
뭐야?
뭐가?